예, 친한 박선장이 광어 양식도 하다가 실패해버리고 지금 자망도 하고 통발도 하는 배를 두 개를 돌린다네. 어부 다 됐겠네. 다이빙 같이 하고 고기 잡아가지고 팔고 그랬었는데 참 세월이 야속하다. 이제는 다이빙도 못하고 막 옛 지인도 만나고 좋네. 나이가 이제 들으니까 내 경색을 알았던 술을 워낙 좋아하니까 방선장. 에휴, 그래도 돈 잘 번다니까 다행이네. 한 일 년 정도를 계속 살면서 여기서 다이빙을 했었는데, 그리고 한 십 년 가까이를 칠대문에 와서 다이빙하고 안 온 지 한참 만에 변한 게 없네. 폐가는 폐가 그대로 있고 길도 막아놨고. 아, 여기가 일기시 펜션 어쩜, 어쩜 개장. 진짜 오랜만에 돌아본다. 여기가 다이빙 샵인데, 다이빙 리조트인데, 어디 운영을 안 하나? 어떻게 된 거지?
운영을 안 하는 것 같네. 진짜 추억이 많은 곳인데 여기에 있는 바다 다이빙을 공기통을 한 천 개 이상 했을 거예요. 고기도 많고. 근데 이렇게 바뀌네. 근데 안 하는 모양이다. 아, 시원하네. 저 뒤에 마운도 그대로 있는데 여기도 배가 그래도 숨을 치고 있어야 되는데. 아, 저기 하열이 배가 있네. 근데 시즌이다 지금. 이래야 될 일은 아닌데, 내가 끝잘 일은 아니지만 여기 앞바다에 들어가면 진짜 고기 많다. 강어도 많고 볼락 감성돔, 돌돔, 문어. 지금 뭐 문어 버글버글 철이네. 그러고 보니까 이제 추억 이야기다. 이 전복집도 사장님 참 좋았는데 바뀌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네. 그 중국집의 전통 짜장면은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. 짜장면 곱빼기 한번 시켜서 먹어보는데 너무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아. 아, 명절날에 못 찾지만 어, 마음이 좀 심란하고 생각이 좀 복잡해지고 하면은 어, 내가 좋아하는 바다에 가고 생각하고 또 때로는 어, 할머니, 할아버지, 아버지가 묻혀있는 산소에 올라와서 또 조용히 좀 있다 가기도 한다. 살다 보면은 이런 혼자만의 시간이 꼭 필요한데 마음이 나약해지고 또 생각이 복잡해지고 할 때는, 약해질 때는 필요한 것 같아. 아, 오늘 기록 남긴다. 이 편백나무 숲을 언제 와도 좋다.
고향이지만 잘 조성한 것 같아요. 사람들이 휴식하는 공간도 있고 사색하기 딱 좋은 공간이네. 편백나무를 수반해서 산림욕을 한, 날씨는 더워도 좀 아주 힐링한 느낌 든다. 고향 땅이라도 사연이 있고 가족들이 있어도 왕래를 하지 못하면 아쉬운 거지. 그래도 아버지 산수라서 있어서 이렇게 찾게 되는 거니까 그것 또한 감사하네.